게임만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보기엔 이 추천 순위가 제일 좋은 것 같네요. 1위는 예, 안녕하세요, 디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제 로지텍 무선 게이밍 마우스 중에서 3대장 G703, 903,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G 프로 wireless 총 3개의 마우스 스펙 및 그 다음에 추천 순위를 제가 한번 매겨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우선 제가 준비한 3대장 마우스입니다. 중간에 낀 G703, 이게 G903, 그 다음에 얘는 G 프로 무선, 이번에 새로 출시한 아주 따끈따끈한 놈이죠. 이 두 개의 마우스는 여러분 쉽게 말하면 고인물 마우스고 얘가 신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선 이 세 제품의 상세 스펙을 한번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로지텍 G703 무선 마우스는 센서는 PMW3360을 튜닝한 로지텍만의 독점 센서 PMW3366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최대 DPI는 12,000 DPI까지, 가속도는 40G, 초당 IPS는 400, polling rate는 1000입니다. 마우스의 크기는 세로 124mm, 가로는 68mm, 높이는 43mm이며 무게는 107g이 나갑니다. 10g의 무게추를 지원해 주기 때문에 무게추를 장착 시는 117g 정도가 나오는 게이밍 마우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로지텍 G903 무선 마우스는 센서는 동일한 PMW3366이며 최대 DPI는 12,000 DPI, 가속도는 40G, 초당 IPS는 400이며 polling rate는 동일하게 1000입니다. 마우스의 크기는 가로 130mm, 세로는 66.5mm, 높이는 40.4mm이며 무게는 110g이 나갑니다. 동일하게 10g 무게추를 지원해 주기 때문에 무게추 장착 시 120g 정도 나가는 마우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출시된 G 프로 무선 마우스는 센서가 이번에 더욱 업그레이드된 히로 센서가 탑재되어 있으며 최대 DPI는 16,000 DPI, 가속도는 40G이며 초당 IPS는 400입니다. 그리고 polling rate는 1000이며 마우스의 가로는 125mm, 세로는 63.5mm, 높이는 40mm이며 무게는 80g의 아주 가벼운 마우스입니다. 그러나 G 프로는 903이나 703처럼 10g의 무게추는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703이나 903은 배터리 완충 시 사용시간이 30시간 정도 되며 G 프로 무선에 탑재된 히로 센서는 더욱 경량화되고 절전 소비가 10배 이상 늘어났기 때문에 완충 시 사용시간은 최대 60시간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마우스 전부 다 로지텍 고유의 clock tuning 기술이 탑재되어 있으며 직선 보정 기능인 제로 스무딩 기능과 스무딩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G703과 G903은 표면 튜닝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알루미늄, 천, 원목 등 어떠한 표면의 마우스 패드에서도 최적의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이번에 새로 출시된 G 프로 히로 센스에는 표면 튜닝 기술은 안 들어가 있습니다. 세 마우스 전부 다 당연히 로지텍 매크로 프로세스를 지원하며 그리고 라이트 싱크를 통해서 1680만 가지 컬러의 RGB lighting 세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세 제품은 전부 다 파워플레이랑 연동이 되며 파워플레이 무선 충전 패드를 구매할 시 충전하실 필요 없이 무선 충전으로 이 세 개의 마우스 전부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정도가 이 세 개의 마우스와 상세 스펙과 공통점과 차이점이었습니다. 이 703을 빼고 이 두 개의 마우스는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이 두 개의 마우스는 커버를 이런 식으로 이제 빼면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버튼을 넣을 수도 있고, 이제 버튼을 안 쓸 거다 그럼 이런 식으로 커버로 다시 덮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기 때문에 완벽하게 양손 마우스로 쓸 수도 있고 대칭형 마우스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G 프로 무선과 이 G903은 위에서 봤을 때 반을 빡 쪼개도 완벽하게 양쪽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G70 마우스는 비대칭형 마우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면에서 이렇게 봤을 시 이쪽이랑 이쪽이랑 양쪽 다 다르죠. 이게 이제 비대칭형 마우스고, G903처럼 이제 위에서 봤을 때 왼쪽 오른쪽 다 똑같은 걸 대칭형 마우스라고 부릅니다. 이 세 개의 마우스의 마감 처리는 거의 다 동일한 마감 처리입니다. 좀 여러분들이 만져보시면 전부 다 이제 무광 느낌이 나는 러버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근데 그 러버 코팅이 여러분 엄청나게 뭐 저렴한 그런 러버 코팅이 아니라 이 로지텍 마우스의 여러분 이 무광 코팅은 만져보시면 진짜 보들보들하게 거의 고무 느낌이 나면서 엄청나게 고급진 느낌입니다. 뭐 당연히 여러분 게이밍 마우스의 세계 최고 1위 브랜드 로지텍이기 때문에 마감은 절대로 저렴한 거나 싼 티 나는 건 단 1도 찾아볼 수가 없는 하이엔드급 마우스들입니다. 근데 조금 다른 점은 뭐냐, 이 두 개의 마우스는 여러분 양쪽 사이드가 똑같이 이제 플라스틱 러버 코팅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실리콘 패드나 고무가 들어가 있진 않습니다. 근데 그립감을 잡았을 때 뭐 끈적끈적하는 그런 느낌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게 또 여러분 러버 코팅이 됐기 때문에 고무 느낌이 나기 때문에 거의 실리콘 패드랑 비슷한 그립감을 줍니다. G 프로도 양쪽 사이드가 일반적인 이제 플라스틱 코팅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얘네들도 잡아보면 여러분 정말 이 감촉이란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G703만 여러분 이렇게 양쪽 사이드 마감이 실리콘 패드 고무로 되어 있어요. 그것도 상당히 여러분 두께가 조금 두꺼운 고무로 되어 있어요. G 프로와 903을 보시면 여러분 양쪽 사이드가 커버랑 이런 식으로 통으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도 전부 다 똑같은 플라스틱 마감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조금 차이점은 G 프로는 패턴이었고 G 프로는 이런 식으로 가로로 또 패턴이 새겨져 있다는 그 정도 차이가 있지만 이 표면의 느낌 자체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마우스 여러분 매크로 버튼 크기는 G703이 제일 크죠. 엄청나게 큽니다. 그 다음에 이제 903이 중간 정도 사이즈고 G 프로는 마우스 자체가 엄청나게 작은 마우스이기 때문에 이 정도 버튼 크기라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건 누르기 전혀 안 불편하기 때문에 이 정도 크기라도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매크로 버튼을 사용하기에는 불편함이 없을 거라 생각하네요.
저는 그래도 이 세 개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버튼은 당연히 저는 703 이 큰 버튼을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자, 여러분 그 다음에 휠을 보도록 할게요. 휠의 느낌은 이 세 개 마우스 전부 다 달라요. 전부 다 다릅니다. G 프로와 703은 휠이 여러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이 G903이랑 무선은 아니지만 G502는 휠이 여러분 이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무겁고 좋은 느낌을 줍니다. 중간에 이 버튼을 누르시면 무한대리 가능합니다. 빼빼뺑 돌죠. 중간에 버튼을 다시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멈춥니다. 그래서 휠을 굴릴 때 스냅 휠처럼 따다닥딱딱딱딱딱 그렇게 굴러가는 엄청나게 좋은 휠이에요. 근데 이렇게 쓰다가 내가 스크롤 내릴 휠이 많다 그러면 이걸 누르고 뺑 누르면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 휠은 여러분 오로지 G903이랑 G502에만 탑재가 되어 있어요. 저는 이 휠을 옛날에 너무 편하게 썼기 때문에 문서 편집할 때 여러분 이게 정말 편합니다. 그 다음에 G703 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G703이라면 휠에는 중간에 이런 식으로 LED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구를 때 여러분 엄청나게 스무스하게 굴러갑니다. 뭐 얘네들처럼 따닥딱딱딱딱딱 이렇게 걸리는 느낌 없어요. 그리고 전부 다 여러분 이쪽은 좀 고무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휠에 굴릴 때 느낌은 엄청나게 좋고요. 그래서 이게 제일 손에 힘이 안 들어가고 스냅 느낌이 없이 스무스하게 굴러가는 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G 프로입니다. 휠 크기는 여러분 당연히 G 프로가 제일 작아요. 마우스가 제일 작으니까. 근데 얘는 굴렸을 때 느낌이 어떠냐면 여러분 이 휠은 스냅 휠입니다. 굴릴 때 이게 따다닥딱 걸려요. 구분감이 확실합니다. 따다닥딱딱딱 따다닥딱딱딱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구분감이 강한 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굴릴 때 이 휠 느낌은 거의 이 903이랑 거의 동일합니다. 얘도 이 정도까지 막 소리가 나면서 그렇게 걸리는 건 아닌데 이 G 프로 무선도 굴릴 때 구분감이 엄청나게 뚜렷하기 때문에 거의 스냅 휠 따닥딱 걸리는 그런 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휠의 느낌은 G 프로랑 903은 거의 굴릴 때 느낌이 비슷하지만 이 G703 휠은 이 두 개의 마우스랑 달리 구분감은 그렇게 없으나 굴릴 때 좀 더 손에 힘을 안 주고 편하게 굴릴 수 있다, 그런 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마우스의 크기. 마우스 크기는 신기하게 이 마우스랑 이 마우스랑 거의 동일합니다. 한 125mm? 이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또 거의 똑같죠. 그래서 마우스 이제 가로 길이는 얘네 둘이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얘만 좀 큽니다. 얘만 130mm. 한마디로 이 두 개의 마우스보다 이 마우스가 이제 가로 길이가 한 6mm 정도 더 크다 보시면 돼요. 근데 G703을 잡았을 때는 그렇게 작은 마우스라고 못 느낍니다. 그냥 잡았을 때 좀 중간 마우스는 크게 느껴지는데 이 가로 길이는 똑같은데 G 프로를 잡았을 때는 엄청나게 마우스가 작고 손에 딱 맞다 그런 느낌을 줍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우선 얘는 비대칭형, 얘는 대칭형이란 말이죠. 그래서 마우스 그립감도 조금 다르고 마우스 높이도 다릅니다. G703 여러분 마우스 높이가 43mm고 빵디 쪽이 엄청나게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높은 마우스를 할 수 있고요. G 프로와 G903 대칭형 마우스이기 때문에 빵디 높이가 그렇게 안 높습니다. 그래서 쟤네 둘이는 빵디 높이가 한 40mm 정도. 그래서 703이 이 두 개 마우스보다 빵디 높이가 3mm 정도 더 높아요. 그래서 가로 길이는 똑같지만 높이 때문에 잡았을 때 703은 그렇게까지 작은지 모르겠는데 그런 느낌이 드는 거고, 이제 G 프로는 잡았을 때 야, 진짜 작은 마우스고 손에 딱 맞고 손에 딱 쥐어진다, 그런 느낌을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 손크기가 F10인데 903을 잡았을 때는 마우스가 저한테 좀 큰 감이 있습니다. 지금 손을 보시면 이쪽에 와요. 저거 클릭할 때 여기를 클릭해요. 보통 한 요쯤 클릭해야 되거든. 그래서 903은 저한테 좀 큰 마우스다 그래 느낄 수 있겠고, 703은 가로 길이가 그나마 903보다 작기 때문에 잡았을 때 그냥 쓸만합니다. 저는 솔직히 703 마우스를 제일 좋아하고 이렇게 그립감을 제일 좋아해요. 그래서 잡았을 때 뭐 그렇게 뭐 작다거나 그런 느낌은 못 받습니다. 왜냐면 마우스 위에 조금만 이렇게 남긴 하지만 이 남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903을 잡았을 때 이 정도로 많이 남는다 그 말이지. 그 다음에 G 프로를 잡았을 때는 여러분, 야, 이거는 진짜 제 손에 딱 맞습니다. 저는 보통 여러분 솔직히 비대칭형을 좋아하긴 하는데 이 G 프로 무선을 잡은 이후부터는 야, 이게 뭐 비대칭형이고 뭐고 자시고 그냥 손에 딱 맞아요. 그냥 계속 쥐고 싶은 마우스, 그 정도로 제가 보기에는 엄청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립감을 제가 말씀해 드리면 이 G 프로 그립감은 여러분 G903이랑 거의 동일합니다. 근데 G903이랑 거의 동일하지만 훨씬 더 손에 착착착 달라붙는 그런 그립감을 줘요. 왜냐하면 G903을 잡았을 때 이쪽이 요쪽 있죠. 요쪽 느낌이 그닥 안 좋습니다. 이쪽이 너무 티 나와가지고 뭐라 해야 되지, 좀 손을 마우스를 들 때는 편할지 모르겠지만 뭔가 이렇게 계속 걸리적거리는 느낌? 그래서 이게 요쪽 대한 이제 그립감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근데 G 프로 무선을 잡았을 때 요쪽에 뭐 걸리는 게 없어요. 걸리는 게 없죠. 그렇기 때문에 잡았을 때 야, 이거는 진짜 손에 딱 맞고 뭐 계속 쥐고 싶은 마우스, 야, 이거는 진짜 여러분 대박입니다. 현재까지 제가 계속 사용하고 있는 이제 G703 마우스, 이 마우스 여러분 제가 너무 사랑하는 마우스이기 때문에 솔직히 엄청나게 좋아요. 그리고 마우스 센서는 이 두 개는 PMW336이 들어가 있고 이 마우스는 히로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히로 센서 이번에 새로 나온 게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 마우스 감도는 BMW336을 비교했을 시 단 1도 차이점이 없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의 마우스 센서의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로지텍 3대장 3개 중에 마우스 중에서 여러분 제가 추천 순위를 매긴다고 하면 저의 기준으로는 703이 1위, 그 다음에 G 프로가 2위, 그 다음에 903이 3위 이렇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 뭐냐면 이 G 프로 마우스 여러분 정말 좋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거를 1위를 매고 싶은데 이 중간에 매크로 버튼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사용을 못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703을 1위로 매긴 거고, 왜 그러냐면 사람마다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 제가 여러분 영상 편집이나 설계할 때 매크로 버튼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프리미어나 에펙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요 중간 버튼을 여러분 제가 프리미어 끊기로 사용해요. 컨트롤 K로 사용하고 요 양쪽 사이드 버튼은 뭐 Alt K, Delete 1 사용을 하는데 이 중간 버튼을 엄청나게 사용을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편집할 때 드래그 한 다음에 이거 누르고 자르고 땡기고 지우고 자르고 땡기고 지우고 하기 때문에 키보드 없이도 엄청나게 마우스 한 개로 하면 엄청나게 영상 편집 빨리 됩니다. 근데 G 프로 마우스가 훨씬 더 좋긴 한데 얘는 버튼이 없어요. 뭐 이 옆쪽 버튼을 여러분 매크로 버튼을 사용할 수 있긴 하지만 솔직히 그립감에서 좀 차이가 나고 이제 불편하기 때문에 잘 사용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야, 중간에 이 DPI 버튼만 있어도 제가 보기에는 저한테는 최고의 마우스 같은데 없기 때문에 저한테는 이 마우스가 그렇게 그닥 안 좋습니다. 그리고 903 3위로 매긴 이유는 여러분, 솔직히 이 마우스는 저한테 여러분 너무 크고요. 그리고 이 마우스의 그립감이 솔직히 뭐 G 프로가 나오기 전까지 뭐 어쩔 수 없이 903을 사용했지만 G 프로 무선이 나온 후로부터는 솔직히 이 마우스를 쓸 이유를 단 1도 못 느끼겠습니다. 뭐 그립감이나 그런 게 전부 다 G 프로 우수하기 때문에 저는 이 G 프로 무선 마우스가 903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보이시는 이 추천 순위는 오로지 게이밍 마우스, 게이밍 마우스로서만 추천 순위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게임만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보기엔 이 추천 순위가 제일 좋은 것 같네요. 1위는 G 프로 무선, 2위는 G903, 3위는 G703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 G 프로가 1위인 이유는 여러분 이제 이 마우스 진짜 로지텍이 엄청난 기술력이 들어가서 말도 안 되는 무선 마우스인데 80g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 써보시면 이게 슬라이딩이 나와죠. 슬라이딩 할 때 진짜 마우스를 안 쥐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대칭이다 보니까 이렇게 잡을 때 엄청나게 편합니다. 보통 여러분 비대칭형 이렇게 잡을 때 좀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딱 이 손가락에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슬라이딩 용도로 정말 좋습니다. 엄청나게 가볍고요. 그 다음에 마감 어디 하나 흠잡을 곳 없이 정말 맨들하고 엄청나게 좋습니다. 또 무엇보다 이런 그립감이 진짜 이거는 F10 손 크기에는 거의 인생 그립감. 야, 이 마우스를 한번 잡아보시면 진짜 거의 다른 마우스 잡기가 싫어요. 그만큼 손에 딱 맞고 가볍고, 저도 여러분 솔직히 이 마우스나 이 마우스 쓸 때 그렇게 무겁다고 못 느꼈습니다. 얘도 가벼워요. 여러분 107g, 얘는 110g. 그래서 이 마우스를 계속 쓰고 있는데 제가 이제 여러분 G 프로를 한 일주일 동안 썼거든요. 근데 진짜 이거 쓰다가 여러분 갑자기 이거 쓰려고 잡으니까 이야, 무거워서 못 쓰겠어. 진짜 거짓말 치고. 무조건 가볍다 그러면 좋은 건 아니지만 진짜 가벼운 마우스 한번 써보시면 손목이 너무 편해요. 그래서 나중에 쓰다 보면 신기하게 무거운 마우스는 손이 잘 안 가고 가벼운 마우스에 손이 자주 가게 됩니다. 마우스를 이렇게 쓰시면. 그래서 G 프로가 거의 최고라 보시면 되겠고, 903은 여러분 우선은 제가 2위로 매긴 이유는 그립감이 솔직히 제가 느끼기엔 G 프로보다 훨씬 더 안 좋습니다. 얘도 안 좋은 그립감은 아니긴 하지만 G 프로가 현재 월등하게 좋아요. 그리고 이 마우스는 F10 손 크기는 F11 쓰기에는 좀 큰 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게임용으로는 가벼워야 되잖아. 근데 얘는 110g, 얘는 80g. 거기서 이미 끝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마우스의 디자인이나 마우스가 좀 더 비싸 보이고 있어 보이는 건 903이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면 얘는 포스가 있잖아, 마우스가. 근데 얘는 조금 두리뭉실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자 보면 솔직히 이 마우스는 거의 손이 안 가고 거의 G 프로에만 손이 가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G703이 3인 이유는 여러분 보통 이제 FPS 게임 하시는 분들은 비대칭형 쓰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대칭형 쓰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 우리가 광클을 할 때 보시면 우선 903이랑 G 프로 여러분 빵댕이가 좀 낮습니다. 그래서 이제 광클을 할 때 이렇게 클릭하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G 프로도 마찬가지로 낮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광클을 한다 그 말이죠. 근데 703 이런 비대칭형이기 때문에 이쪽이 좀 더 높습니다. 그래서 뭔가 광클을 할 때 이제 광클 할 때 느낌이 솔직히 말하면 이 두 개 마우스보다 얘가 안 좋아요. 저는 뭐 게임을 안 해서 모르겠지만 게임 안 하는 저도 이렇게 빨리 눌러보면 빨리 눌러지는 느낌이 뭐라 해야 되지? 얘네들이 대칭형들이 훨씬 더 좀 더 좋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우선 얘를 3위로 매겼고요. 그리고 FPS 게임 하시는 분들은 이 슬라이딩을 자주 하잖아요. 근데 슬라이딩 할 때 대칭형 슬라이딩용으로는 그렇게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비대칭형들은 딱 보시면 이제 이렇게 잡잖아요. 그래서 보통 여러분 대칭형들은 마우스를 이렇게 잡기 때문에 이 손가락이랑 이 손가락에 마우스를 잡아줍니다. 그래서 이제 뗐을 때 이게 좀 빨리 들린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잡으니까 G 프로도 마찬가지로 이 손가락이랑 이 손가락이 잡고 있죠. 그래서 이게 조금 더 들 때 편하게 들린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대칭형들은 여러분 잡아보시면 이렇게 돼버려요. 무슨 말이냐면 원래 이 손가락이 여기 있어가지고 이거 두 개가 딱 이렇게 잡히는 거랑 이렇게 잡히는 거랑 다르거든요. 느낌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비대칭형들은 이 손가락이 그냥 마우스 위에 걸쳐져 있다? 이런 느낌? 그래서 마우스를 슬라이딩 할 때 이 들리는 반응 속도가 조금 느리다고 해야 되나? 게임을 안 하는 저도 느낄 정도로 뭔가 들을 때 조금 불편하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마우스 두 개는 여러분 딱 이렇게 오, 좋아 좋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좋아 좋아. 왜냐면 이게 딱 잡고 있거든. 잡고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딱 들 때 손에 꽉 쥐어가지고 들린다는 느낌이 확실하게 이 두 개 마우스는 있는데, 그래서 뭐 배틀그라운드나 그런 게임을 하신 분들한테는 저는 솔직히 비대칭형 마우스보다는 대칭형 마우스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여러분 703을 씁니다. 저한테는 솔직히 인생 마우스는 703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람마다 뭐 좋아하는 그립감이나 그런 건 다르기 때문에 이건 어디까지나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로지텍 3대장 무선 게이밍 마우스 G703, 903, 새로 나온 G 프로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제가 여러분 마우스를 거의 300개 이상 리뷰를 했죠. 근데 무선 마우스는 저도 여러분 로지텍 뿐이 안 씁니다. 왜냐면 여러분 무선 마우스는 로지텍 사 빼고 다른 유명 게이밍 브랜드들 무선 마우스 써보시면 전부 다 끊김 현상이 있어요. 그리고 센서는 분명히 동일한데 마우스 감도 차이가 로지텍 마우스가 월등하게 좋습니다. 그거는 여러분 저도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다른 무선 마우스들은 센서는 분명히 좋은 게 들어갔어요. 근데 막상 써보면 감도가 로지텍 마우스만큼 안 나와요. 그건 저 말고도 다른 무선 마우스를 다 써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게 바로 어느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무선 게이밍 마우스의 1위 브랜드 로지텍 사만의 기술력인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누르시고 저는 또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간에 진짜 매크로 버튼만 있었어도 내가 진짜 썼을 건데, 야, 이 매크로 버튼을 왜 밑에 달아가지고, 야, 중간에 좀 넣어주지. 아, 매크로 버튼만 중간에 딱 있어도 내가 보기엔, 아, 진짜 인생 마우스인데, 야, 얘는 바로 버리고 얘를 쓰는 건데 아쉽구만.